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5월 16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6장 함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86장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
죄송합니다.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날 두려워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모든 순간의 삶마다, 모든 순간의 걸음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모든 삶의 시간 시간마다 주를 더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만을 더욱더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날마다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모든 삶의 순간마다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은 다니엘서 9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아멘. 자, 우리가 새벽마다 만나고 있는 성경의 인물이 한 사람이시죠. 다니엘입니다. 이 다니엘은 특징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특징이냐 하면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서 기도하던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의 삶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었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을 뛰어넘어 기도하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이 다니엘의 신분이 뭐였죠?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들어올 때 신분이 바로 포로의 신분으로 들어왔죠. 그러나 포로로 끌려왔지만 총리의 자리까지 앉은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다니엘처럼 다른 나라의 총리까지 앉은 사람이 또 한 사람 나옵니다. 바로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다니엘과 요셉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그 두 사람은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도 자신이 이 나라의 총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다음 기도가 뭘까요? 무엇을 구하는 것이 기도일까요? 다니엘과 요셉은 무엇을 구하였기에 한 나라에, 그것도 당시 강하다는, 가장 강하다는 한 나라들의 총리의 자리까지 앉을 수 있었을까요? 이 시간 우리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16절에서 다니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우리랑 비슷한 것 같죠? 우리도 하나님께 구하잖아요. 하나님께 구하는데, 근데 이어지는 다니엘의 기도를 살펴보면 뭔가 다릅니다. 우리랑 조금 달라요. 한번 보실까요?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다니엘이 원하는 것은 분명했죠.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에게서 거두어 주옵소서. 그러면서 다니엘은 또 한 가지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 원인이 우리에게 있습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두루뭉술하게 목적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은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그 원인까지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러하온즉. 그러니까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제 간구를 들어주세요. 무너진 주의 성전을 고쳐주세요. 그래서 주님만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해주세요.
자, 이 전의 기도와 이어서 보면요, 이 기도는 이런 의미예요. 우리가 이렇게 수치를 당합니다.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분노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위에 있는 모든 민족들에게 멸시를 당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멸시하겠어요? 이스라엘의 하나하나를 다 멸시하지 않겠어요? 하나하나를 손가락질하면서 다 멸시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누구까지 포함될까요? 모든 주위의 민족들이 비웃음의 대상에 하나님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멸시의 대상에 하나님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 시대에는요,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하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 하면요, 이 나라와 이 나라가 전쟁을 할 때 이 나라가 섬기는 신과 이 나라가 섬기는 신이 함께 전쟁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전쟁을 해서 A라는 나라가 이기게 되면 A라는 나라가 섬기는 신이 B라는 나라의 신보다 더 강하고 더 능력도 좋아서 승리하게 되었다. 우리의 신이 너희의 신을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지금 이스라엘에 당하는 멸시와 그 손가락질 사이에는 하나님이 안 계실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멸망한 나라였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을 섬기던 신은 당시의 관점에서 볼 때 어떤 신이 되는 거예요? 그 나라도 지켜주지 못한 연약하고 무능력한 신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니엘의 기도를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큰 아픔을 당했습니다. 그것은 분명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손가락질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멸시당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멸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니까 이제 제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주의 성전을 회복시키셔서 온 나라가 우리를 멸시하던 모든 이들이 주님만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옵소서. 다니엘은 분명 지금 우리를 회복시켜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에게서 거두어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누구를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인가요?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내 기도의 이유가 하나님인 거예요. 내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자, 또 하나 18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주의 자비를 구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내가 구하는 모든 것 내가 잘나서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러면서 19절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내가 구한 모든 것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행하기를 지체하지 마옵소서. 왜냐하면 만민이 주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성과 백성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구한 것은 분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분명하게 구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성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붙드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멸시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이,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옵소서. 다니엘이 확실하게 구했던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자, 다니엘의 기도를 살펴보고 우리의 기도를 살펴보니 다른 점이 보이죠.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나요? 다니엘의 기도는 다니엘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기도 또한 그 목적이 하나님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구하는 모든 것의 중심에서 하나님이 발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지체 없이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이 기도하였던 것처럼, 다니엘이 구하였던 것처럼 우리 기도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나의 뜻을, 나의 기도를 구하는 하나님 그런 기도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간구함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구하며 하나님을 발견해 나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라와 민족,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붙들리어 바로 서는 나라 되게 하시고, 바로 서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바로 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주일입니다. 온전히 주를 바라보며 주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또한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세 번 간절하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